짠! 여러분들 코질이 났어요. 여러분들 얼마 전에 아이, 에드워드 맥밀런이 투표를 했어요.
얼마 전에 에드먼드 맥밀런이 설문조사를 아이작에서 가장 쓰레기 아이.
아이작에서 정말 쓰레기 아이템, 이게 투표를 해가지고 드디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아이템을 상향을 해준다고 했는데, 자 일단 보면은 결과가 나왔어요. 일 등이 다이너마이터, 데이터 마이너 일 등, 이게 일 등입니다. 이 등이 클리커, 커즈 아이, 사 등이 더 똥, 오 등이 엄마 패드, 육 등이 아이작의 하트, 그 다음 깨진 유리, 허시, 허시 그거죠, 미스터 허시, 콩, 그 다음 더 위즈까지 총 열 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가미카제, 아벨, 아이비에스, 더 플랜시 왜 쭉쭉쭉 있네요. 그래서 이 오십 개 중에 상위 열 개가 어, 많은 투표를 받은, 뭐 이천칠백 표를 받은 일 등이 데이터 마이너 이렇게 있네요. 근데 일단 아이템들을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난 이게 좀 말이 안 돼. 이 데이터 마이너라는 아이템은 왜 나왔어? 어? 이게 사람들이 데이터, 데이터 뜯어봐가지고 어? 막 스포일러 하니까 어? 야 이거 다음 업데이트에 뭐가 있는데 해서 그 사람들 엿먹이려고 일부러 데이터 마이너라는 아이템을 집어넣은 거야. 엿먹이려고 넣은 건데 이거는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거야. 아이템의 의미가. 너네 어 데이터 마이너 씹새끼들 엿먹어라는 아이템으로 만든 건데 이게 성능이 안 좋다고 이걸 뭐 버프를 하면은 의미가 있나? 나는 싶어 솔직히. 나 그것도 다 말했는데 너무 방대해가지고 녹화한 게 잘렸어. 나 클리커, 이게 캐릭터 바꾸는 거잖아요, 캐릭터. 근데 이걸 업, 상향을 할 게 뭐 있어? 아, 굳이. 내 개인적으로 개쓰레기 아이템 뭐냐면 이거, 이거 개 퍼킹 개쓰레기. 삼 번이 개쓰레기. 개인적으로 나는 이 삼 번, 와 이게 눈물이 이제 차치 같아. 그냥 따다다 나가는 건데 차치하는 도중에 맞으면 랜덤방으로 뿅 돼. 그게 제일 개쓰레기. 이건 정말 최악의, 최악 of 최악의 쓰레기죠. 그 다음 이 똥, 솔직히 똥은 쓸 때도 있어. 어, 이거는 쓸 때라도 있지. 맘스패드 그레기, 아이작의 하트, 이것도 좀 에바긴 하죠. 근데 상향을 먹었어요. 아이작의 하트가 원래 그냥 무지색으로 따라다니기만 했는데 이제는 약간 십자가 방향으로 눈물이 나가거든요. 이거 상향을 받았는데도 좀 약간 안 좋다고 하죠. 육, 육 이렇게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열 개가 나온 게 여러분 만족스러우세요? 저는 굳이 씨발 이 두 개가 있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이 밑에도 상향을 해야 되는 게 이 퍼킹 밤내라던가 어? 이런 게 있잖아. 밤내라던가 운석이라던가 어? 굳이? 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진짜 재밌게 잘 재밌게 잘 바뀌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일 위에서 오 등 아이템 분표래요. 보세요. 진짜 좆같은 거는 잘 있죠. 이렇게 정말 혐오스러운 요소들은 다 이게 얼마나 많은 많은 유저들이 쓰레기라고 느꼈으면은 이렇게 딱 있겠습니까? 이 카미카제는 그나마 방화광 있으면은 좋아. 그나마 이게 무적이면서 이제 계속 폭탄 터뜨릴 수 있거든. 근데 이거는 뭐 어떠한 요소가 있어야 되냐? 이거는 뭐 어떤 아이템을 커버가 안 되는 그런 거야. 그다음 리스트에 없던 아이템들 순이라고 하네요. 주피터, 그다음 이제 생명의 숨결, 어비스, 뿜, 범보, 이 개 범보, 개 범보. 그다음에 버터빈도 있네요. 어.
아무튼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네요. 예. 그래서 오늘 한번 여기 나와있는 열 개의 아이템을 한번 치트를 써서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